이천삼백 년 은하계의 각각 다른 국가와 종족들은 모성을 떠나 더 넓은 우주라는 새로운 요람으로 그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인류는 자신들이 쌓아올려 그 체제와 지배를 공고히 한 통제 민주주의를 퍼뜨리기 위하여, 드워프는 자신들의 분신과 같은 더 많은 황금을 쌓아 올리기 위하여, 기계는 생존 가능성과 연산량을 올릴 더 많은 희귀 자원을 얻기 위하여, 그 외에도 수많은 종족들이 자신의 대의를 위해 우주로 향하니 이는 훗날 이어질 대전쟁의 서막과도 같았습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자유합중국 슈퍼태양이라는 성계에서 시작을 하는 이 자유합중국 정치 지도자 얼굴 한번 볼까요? 제가 알기로는 인류인 걸로 아는데, 슈퍼 대통령, 군사독재정, 그리고 외계종 혐오, 관적인 군국주의를 넣은 자유합중국 인류 세력입니다. 그리고 바로 붙어있는 드워프론 황금재단 국가가 하나 있습니다. 페라포크 이사의 의장이라고 하고요. 무역연맹의 권위주의, 평화주의, 물질주의 드워프 국가입니다. 그 다음에 록스 서브테라 전체주의 체계의 로봇 국가네요. 광적인 평화주의에 물질주의, 평화주의가 벌써 두 개 국가나 있고, 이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승리 플랜을 짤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정 자유통치국 왕국인 것 같죠? 아우, 생기고 왜 이래. 권위주의, 외혐의 정신주의까지 총 네 개의 국가에 열 명이 지금 참여하는 코옵 멀티고요. 지금 지정학적 위치상 이 세 개 국가가 가장 먼저 만나겠죠?
초광속 항행이 발견을 통해서 황금재단이 세계 너머로 새로운 사업을 확장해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구호를 외치고 다시 업무로 복귀합시다. 하나, 둘, 셋, 황금 만세!
아, 드워프로 황금재단. 황금재단이라는 명칭답게 황금을 최고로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무역연맹 정부 체제를 가다 보니까 이 에너지 크레딧이라는 재화를 통해서 발전을 이룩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특히나 교역소를 갖기 때문에 이 무역력을 펌핑할 수가 있게 되죠. 과연 드워프로 황금재단 어떤 식으로 계속 진행을 하게 될지.
자, 보안 모듈 재부팅 실시합니다. 재부팅.
메인 모듈과 연결 시도 중. 연결 부팅 삼십 퍼센트, 백 퍼센트 부팅 완료.
아,
가동합니다.
행정 모듈 재부팅 실시.
재부팅 실시, 재부팅 실시. 프로토콜을 가동합니다.
당신은 이 세계에 있는 유기체들에게 친근한 입장을 주기 위해서 친근한 어투를 사용하게 될 겁니다.
아,
언어 모듈 장착 완료.
아.
프로토콜 개시.
아, 이 타 종족들에게 이러한 기계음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보이스를 자체적으로 소프트웨어를 깔았다. 아, 지금 가장 빠르게 세력을 일구고 있는 건 드워프론 황금재단과 자유합중국이거든요. 지금은 서로 시선을 모르고 있죠. 근데 여기 세벨루스 장막 쪽으로 가면은 자연스럽게 이 그레킬이라는 가이아 행성, 가이아 행성은 이주치가 가장 높은 행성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가장 먹고 싶은 국가 중 하나거든요. 특히나 이 세벨로스 장막 같은 경우에는 은하계 성계가 하나로 이어져 있는, 문명으로 따지면 판게아이기 때문에 이거 하나 먹는 순간 전략적 요충지를 가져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두어프론이 먼저 가져가느냐 아니면 현재 자유합중국이 먼저 가져가느냐. 지금 자유합중국은 이 세벨로스 장막에 있는 가이아 행성을 모르고 두어프론 황금재단은 알고 있죠. 이러면 두어프론 황금재단이 먼저 먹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자유합중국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보게 이보게 외교부 장관, 자네 그 직위에 대해 굉장히 의심을 표하고 있어.
네. 아, 무슨 말씀이십니까, 카카?
외계종들과 외교를 하는 게 맞는가?
카카, 함선을 끌고 가 대포와 총으로도 밀어내는 게 외교입니다. 저희도 외교관 있습니다. 저희도 헬다이버라는 외교관 있습니다.
아니, 내 말을 끝까지 들어보게.
네네.
지금 국무부와 국방부 그리고 외교부 세 부서를 통합하여서 계몽부라는 새로운 장관 자리를 만들도록 하겠네.
아, 묘안이십니다, 카카.
이제 앞으로 저 열등한 알파 센타우리에 있는 저 미숙한 종족들도 민주주의를 전파하고 인류의 위대함을 알릴 수 있도록.
알겠습니다. 알파 센타우리 우리 미천한 종족들도 민주주의의 가치를 알게 되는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
아, 극단적이에요. 인류 세력은 자유합중국밖에 없는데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두어프로 황금재단 초반이다 보니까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지만 인구수는 가장 적은데 지금 지디피 성장률은 가장 높아요. 역시 무역국가다 보니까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고, 아, 두어프론이랑 다르게 여정자유통치국이 먼저 만납니다. 자유합중국과 두어프론 황금재단이 먼저 만날 줄 알았는데 여정자유통치국이 먼저 만났어요. 여정자유통치국 초반에는 조금 미약한 세력이거든요. 세팅 자체가 과연 어떻게 될지. 특히나 그리고 지금 서북쪽에 있는 룩스, 룩스 서브테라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세력들이 없기 때문에 여기만 막으면 서북분 다 먹게 되는 거죠. 자유합중국 잘못하면 동쪽으로는 드로프론 황금재단, 북쪽으로는 룩스 서브테라한테 진출로가 막힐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두어프론 황금재단 여정자유통치국 입구 하나를 막았어요. 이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겠죠.
은하 동부에서 자유전사라고 불리는 이 해적단 놈들을 발견했는데 어떻게 사업 가능성이 좀 보이는가? 황금을 얻어낼 수는 없냐는 말이야.
어.
용병으로 사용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건 좀 나쁘지 않구만.
그래도
에노기안 자유전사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상호작용을 통해서 약탈을 상대방에게 획책할 수가 있어요. 과연 자본력의 이 두어프로 황금재단 기업국가가 이 게노기안 자유전사를 잘 이용하는데, 아, 여정자유통치국 입구 막았습니다. 두어프로 황금재단 입장, 이 닐윙 세블로스 장막에 있는 외계행성 유케이 담구구 북쪽을 진출한 이 짧은 길 하나밖에 안 남았거든요. 아, 이거 마찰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알아버렸어요. 만나버렸습니다 둘이. 이거 입구 막힌 거 알아버렸군요. 두어프로 황금재단이. 이 기분 썩 나쁠 수밖에 없는 상황. 과연 어떤 식으로 행동할지.
그 미지 외계종들하고 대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네.
통상조약 받아오십시오.
황금이 가장 일순위라는 건 절대 잊지 않을 테니 걱정 마시게.
아, 두어프로 황금재단 진출로가 막혔다고 화를 내지 않아요. 그냥 돈이 좋을 뿐.
은하계에 올라온 지성체들끼리 대화를 하는 게 더 좋지 않겠습니까?
아.
잠깐만 부관, 당신이 말했던 그 외계종이라는 게 저런 땅딸만한 꼬마들이요?
아우 쉣!
사람의 그 신체를 가지고 놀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지성체로서 가장 당연한 그 매너 아니겠습니까?
일단은 알겠소. 나의 이름은 여정, 여정 자유통치국의 지도자일세.
헤라크포크 드워프론 황금재단 이사회 의장입니다. 여기 혹시 우리하고 저 장사를 좀 하지 않겠습니까?
뭐
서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이쪽은 그쪽에 지사를 세우고 그쪽은 이쪽에서 상품을 사고
아, 드워프론 무역해야 되니까 참아요.
일단은 알... 사절을 보내게. 언제든 받아주지. 우리 제국은 열려있다네.
진작에 관계 개선 사주를 보내놨지요. 걱정 말라고요.
여정 자유통치국의 지도자로서 당 너를 환영하네.
이사회 의장으로서 황금이 그 어떤 언어보다 잘 통할 것이라는 걸 보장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지요.
아, 드워프론 황금재단 땅딸보라는 정말 외교적 경멸을 당했지만 무역 하나만 보고 모든 걸 감내하고 있어요. 왜냐? 지디피가 일 위에요, 일 위. 그러면서 반대로 군사력 일 위는 자유합중국입니다. 자유합중국. 아직 상대 세력을 만난 것도 없는데 어떻게 이런 식으로 수많은 함대를 만들고 있는 걸까요? 이유가 뭘까요? 지금 함대가 무려 천이백입니다. 구축함이 열리지도 않았는데 초계함만으로 천이백을 채웠어요. 과연 인류 일단 초반에 군사력에 투자하는 모습입니다.
가장 먼저 그레킬 방면으로 함선을 보내서 저기 확인된 행성들을 우리 것으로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대협력 본부장 일 똑바로 안 합니까? 어떻게 함대가 아직도 삼 케이도 안 모였어요?
제가 좀 돈을 좀 받다 보니 좀 그렇게 됐습니다.
이거 빠르게 해결 못하면은 자네는 다음부터 청동기 원시문명 지사장으로 보내질 줄 알아.
대신 그래서 제가 황금을 많이 모아놓지 않았습니까? 합금을 대신해서 황금으로 모은 겁니다.
아니, 이렇게 똑똑한 친구를 본부장으로 앉혀놓으니 일을 아주 잘하는구만. 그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내 금고에 넣어두게.
<laughs> 그냥 금이면 다 되는 세계네요. 일단은 지금 함대를 모으려는 까닭은 병력을 최대한 모아서 세벨로스 장막에 있는 외계 행성들을 박살내려는 것 같아요. 민주주의도 지금 세벨로스 장막 쪽에 있는 가이아 행성 성계 쪽을 먹으려고 함대를 대기 중. 그러면서 룩스베인 쪽 지금 함대 전투력이 가장 높아 이천육백입니다. 아니 이 많은 함대로 어떤 걸 하려는 거죠? 남방 진출? 아, 이거 세벨로스 장막이 무려 세 개 국가가 모이는 이 전략적 요충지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만났어요.
뭐야?
야!
조정권리
잠깐 잠깐 그 저작권 있는 거 아닙니까?
반갑습니다. 아, 저작권 없는 겁니다. 확인해봤습니다.
오케이.
아니, 이 깡통들은 대체 뭔가?
휴.
깡통이라뇨.
당장 정화 프로토콜을 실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재부팅 완료.
저는.
안녕하십니까?
아.
그렇구만.
우주에는 별의별 것들이 가득하군요.
내가 알기로는 기계의 삼 대 원칙이 인간에 복종한다고 들었는데
저희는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만들었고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통제합니다. 당신들이 통제하지 않습니다.
아.
이 깡통들과는 대화를 할 수 없겠어.
앞으로 이들은 오토마톤이라 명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줬어, 줬어.
아. 이거는 전쟁 선포예요. 그러면서 두오프로 황금재단 여정자유 통치국가 방위조약 체결, 통상조약까지 체결하면서 여정자유 통치국 손을 잡은 것 같습니다.
이 뭔 노래야 이것이?
우주의 으뜸 인류가 왔습니다.
어떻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은하의 지성체들끼리 혹시 장사에 관심이 없지 않으십니까?
외교부 계몽부서 보이지 않는 손이 그 경제를 지배한다고 하지만 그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장사?
아, 뭐죠?
저기
여명자유
에?
아, 아래쪽?
통치국도 그렇고.
아, 여기 밑에 있었구만.
아, 거기 있었구만.
아,
아유, 거기 있었구만.
아,
그래. 아유, 이게
이렇게 조그만한 애들이 어떻게 문명을 세웠답니까?
저기 그 경영관리 본부장아, 창문 열어라. 거지 냄새 난다. 이놈들 그리고 내쫓아.
아, 이거 뭐죠?
아이,
이 이놈들이
도무지 상대할 존재가 못 되는구만 이거 이거. 그럼 우리도 그 땅 딸보 물건 필요 없어.
이놈들 빨리 내쫓아버리고 소금 좀
저희가
어,
갖다 뿌려라. 경영관리 본부장아.
아, 드워프가 장사 안 한다는 건 이건 전쟁 선포랑 다름없는데요.
아유, 아유,
외교 왜 이럽니까? 그러면서 은하회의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드워프론과
어떻게
좋습니다.
로봇이 만났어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지성체 룩스 서브라타입니다.
깡통들이 사람 말을 하고 앉아있네. 한번 대화를 나눠봅시다. 황금으로 말이지요.
황금, 황금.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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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그 우리 우리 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화하고 있습니다.
아,
인간.
제가 왔습니다.
당신들 누구요?
우리가 누군지 모르? 우리가 우주의 주인인데.
아니, 연설 중이니까 좀 기다리쇼. <clears throat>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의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은하는 크고 그 안에 차이는 셀 수 없이 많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하나의 이름 아래 모였습니다. 그러니 저는 이 오늘날을 기념일로 지정하겠습니다. 불타는 금요일에 말이죠.
자, 자 여기 불타는 금요일에 사용할 수 있는 맛있는 제 드워프제 맥주하고 어디 보자. 그 하자산 모리아산 저 사과하고 과자.
이상한 뭐 불타는 금요일이는 그 시장판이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지금 장사하겠다는데 좀 조용히 좀 하십시오.
장사꾼은 나가! 아, 여기 이종족들은 외교적 문화라는 게 없나?
여기에 돈 얼마나 냈습니까? 우리는 지금 기금까지 모아서 여기에 받고 있는데
어이 파충류, 은하가 우리 건데 우리가 왜 돈을 내냔 말이요.
<laughs> 어이, 어, 어, 어이, 파,
문제라도 있어.
전문 용어 표준화, 우리 영어 English 표준어로 해야 하고, 그리고 야드 파운드법도 해야 돼요.
야, 네.
야 이놈아, 장사하고 있는데 어디다가 야드 파운드법을 들이밀고 앉아있어.
지구의 자랑스러운 어? 그건데.
야드보다는 우리들의 위대한 도마뱀 단위법을 쓸 것이오.
적으로 확실한 룩스 서브라타의 언어 모델은 어떻습니까?
영어 야드 파운드 이거 아니면 우리 반대할 거예요.
아, 아, 맞긴 해요.
당신들이 반대도 이미 통과요, 통과.
아, 아니 이거 은하별이 만든 사람 누구야 이거?
도안 화합은
오늘부터 은하 표준 단위계는 일 야드가 아니라 일 도마뱀 꼴이요.
도마뱀 그리고 은하 표준 언어는 바로 드워프어요.
아니 근데
알겠어?
<laughs> 아, 이거
알겠소. 그, 거기까지는 내가 인정하겠소.
이거 외계인들이 민주주의를 잘 모르나 본데 민주주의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둘이 야합을 한 것 같아요.
자동으로 알고리즘이 선택해주는 걸 해야지. 이게 이게 뭡니까 이게.
질문 말씀이십니까?
응.
록스 소고테레를 보고 배우시오.
응.
어떻게 된 게 인간 지성체라는 것들이 가끔 덩어리 깡통들보다 머리가 안 돌아가. 응?
이 제노놈들 냄새나서 같이 모르겠군요.
네.
대통령님 갑시다. 내려쳐 내려쳐.
에이, 때렸어, 때렸어.
예.
야드 파운드 우리 쓸 거야.
구 퍼센트 황금재단 병력을 셀라루스 성계 쪽으로 보냈는데요. 그러면서 황금재단이 자유합중국이랑 연력을 하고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킬은 우리 쪽에서 먼저 거기 있던 저 이상한 저 외계 함선들 부수고 우리가 먹은 건데 자네들 이제 와서 숟가락 올린다는 게 말이 되나?
아,
아니, 우리 그레킬은 우리 그 어디야, 그 지구의 고구려라는 곳에 있는 수박도에도 나와 있는 이 인류의 생활권이요.
수박본지 뭐식인지 그 지폐 몇 장도 안 나오는 이상한 그림 가지고 증거로 들이대지 말고 그렇게 정 그래킬을 원하시면은 우리한테 저 황금을 갖다 바치라 이 말입니다.
우리 외교관 보내줄까? 우리 외교관 궤도에서 찍어내리는데 한번 보내줄까? 한번 외교관?
우리 슈퍼 외교대가 지금 양자 발사 장치를 타고 그대 수도에 민주주의를 배달하러 갈 거야.
배달 음식은 안 시켰는데
머리에 방금만 가득 찼구만.
어!
뭐라고?
잠깐만, 이럴 때가 아닙니다. 카카. 슈퍼지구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호충놈들 이게 대체 뭐야?
<laughs>
돌아가.
아유 이놈들 어이.
배를 돌리고 빨리 제발 닫아.
슈퍼지로 돌아갑니다. 카카 돌아오시죠.
아, 공허충 갑자기.
지들 집터가 털리는 줄들 모르고 우리한테 와서 아주 난리를 치고 있었네. 아유 바보놈들. 아유.
의장님, 기쁜 소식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승천을 완료했습니다.
아이고 잘했다 잘했어. 경영관리본부장 자네는 저 내일부터, 아니 본부장 위로 뭐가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어찌됐든 저 뒷계좌 번호 나한테 알려줄게. 저 추가 보너스가 들어갈 것이야.